느부갓네살 왕이 한 꿈을 꾸고 그 꿈으로 인해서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한, 그러나 그 꿈의 내용도 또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의 점성술사들, 또 주술사들, 또 마법사들, 또 지혜자들을 불러서 자기가 어떤 꿈을 꾸었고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요구하죠. 굉장히 난감하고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 누구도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그 꿈의 내용인지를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전역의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는 아주 엄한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강대국이고 대제국이고 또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이집트의 전쟁에서 승리했던 왕이지만, 그러나 그가 꾸었던 꿈조차 그 자신도 해석할 수 없고 기억도 못할 뿐 아니라, 그러나 그 꿈이 주는 두려움, 답답함, 불안함은 어쩌지 못한 한 인간의 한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바벨론에 참 큰 두려움이 있고 또 모든 지혜자들이 죽음 앞에 맞닥뜨려지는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시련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 떨 수 있고 또 무서워할 수 있고 또 절망 가운데 놓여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개입된 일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위기 앞에 시간을 벌고 기회를 갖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은혜와 자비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고 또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그 꿈의 내용은 무엇인지 해석은 무엇인지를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드디어 다니엘이 이 바벨론의 누구도 풀 수 없었던 그 어려운 난제를 바벨 다니엘이 그것을 해석하고 또 그 꿈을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와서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되고 또 자기도 관련되지 않은 일로 인해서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이 그 포로로 끌려온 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기억하시고 또 그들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용은 굉장히 우리가 볼 때 너무나 좋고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신나는, 그리고 참 기적과 같은 그런 이야기지만 이 이런 내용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도, 우리 자녀 가운데도, 또 우리 교회 가운데도, 더 나아가서 우리 나라 가운데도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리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너무나 큰 시련과 환난이었었는데 그것이 바뀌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는 그 큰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다니엘은 아리옥이라고 하는 시 사람에게 가서 결국 자기가 그 꿈을 해석하겠다고 왕의 질문에 대답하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리옥에 의해서 다니엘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왕이 묻습니다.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말할 수 있고 그것을 해몽할 수 있느냐라고 대답함, 질문합니다. 그때 다니엘은 왕에게 대답하죠. 왕이 물으신 꿈에 대해서는 지혜자도 마법사도 주술사도 점성술사도 결코 대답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 그러면서 이렇게 다니엘은 말합니다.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그 비밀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어날 일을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왕이 꾸신 꿈, 곧 왕이 침대에 누워 있을 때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렇습니다. 다니엘은 묻습니다. 너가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말하고 그것을 해몽할 수 있느냐라고 왕이 물을 때 다니엘은 자기가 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풀어드리겠습니다라고, 내가 말해드리겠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그 비밀을 드러낼 수 있는 분입니다라고 고백하죠. 더 나아가서 다니엘은 자기가 이것을 말하는 것은 내가 다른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보다도 더 뛰어나기 때문에, 지혜가 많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굉장히 겸손한 다니엘의 모습을 보게 되죠. 마치 요셉이 바로의 꿈 해석하기 위해서 바로 앞에 섰을 때 왕이 그렇게 말하죠. 내가 듣기로 너는 꿈을 들으면 그것을 해석할 수 있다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요셉은 이 년 동안 감옥에 억울하게 갇혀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요셉은 바로에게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요셉의 모습이나 또 오늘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그 비밀을 드러내는 분입니다라고 말하는 다니엘이나 겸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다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높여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그 지혜가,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어디에서 온 건가를 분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자겠죠. 다니엘이나 요셉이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겸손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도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일을 이루었을 때, 또 어떠한 것을 행할 때 저와 여러분 겸손할 수 있길 바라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높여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죠. 몇 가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좀 묵상할 수 있는데요. 다니엘이 그런 말을 합니다. 왕이 침대에 누워 있을 때 그 마음속으로 앞에 내가 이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이제 왕이 되었지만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미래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 건가, 그 생각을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침대에서. 침대는 굉장히 내밀한 장소지 않습니까? 비밀스러운 장소죠. 근데 하나님이 그 생각을 알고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계시를 주셨다는 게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도 아시는 분이고 미래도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밀을 밝혀내시는 하나님, 사람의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속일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경외감을 가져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도 가져야 될 것이고, 또 그분이 우리의 마음속의 생각과 또 우리의 미래도 아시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과 함께 그분이 나를 아시기 때문에 갖는 편안함과 또 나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갖는 신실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속일 수 없고, 또 다시 한번 그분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겸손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은 왕이 꾼 꿈을 얘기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말해주지 않았는데 어떤 꿈을 꾸었는지 말한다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렇게 우리의 인간의 이성이나 경험을 뛰어넘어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왕은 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은 큰 신상이 있는데 너무 무시무시하게 생긴 신상입니다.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보니까 머리는 순금으로 만들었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만들었고 배와 허벅지는 청동으로, 종아리는 쇠로, 발은 진흙과 쇠가 섞여져 있는, 이 머리로부터 이 금은 이렇게 점점 이렇게 내려갈수록 좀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약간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재료로 만들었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무서운 무시무시한 큰 신상을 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하면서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께서 보고 계실 때 아무도 손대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날라오더니 쇠와 진흙으로 된 신상에 발을 쳐서 부숴버렸습니다. 어, 왕이 그 커다란 신상을 보고 있었는데 어, 그것을 보고 있을 때 갑자기 아무도 손대지 않은 돌 하나가 날라와서, 손대지 않은 어떤 돌, 이 뜨인 돌이 이렇게 날라와 가지고 이 쇠와 진흙으로 된 신상의 발을 이렇게 쳐서 그 발이 부서지니까 결국 쇠, 진흙, 구리, 은, 금 이 모든 신상이 그냥 산산조각이 나는 그런 모습을 꿈을 꾸게 되었고, 그리고 그 아무도 손대지 않았던 그 돌은 큰 산이 돼서 온 땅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왕이 꾼 꿈의 내용입니다. 참 무시무시한 꿈이죠. 엄청난 큰 신상이었는데 어디서 날라왔는지 알 수 없는, 누구도 손대지 않은 어떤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을 산산조각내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이 손대지 않은 돌, 신상을 이 파괴하는 이 손대지 않은 돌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겠죠. 내일 본문에 보면 이제 이 신상이 무슨 뜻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데, 아마도 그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마음속의 생각을 가지고 궁금해했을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해석할 수 있겠지만 이 금이나 은이나 또 이 구리, 뭐 진흙, 쇠, 이 뭐 이런 부분들 다 어떤 나라들을 의미할 수 있고 또 그런 것을 보여주는 거죠. 사람이 쌓아놓은 엄청나게 큰 신상조차도 그게 금으로 되어 있든 은으로 되어 있든 청동으로 되어 있든 쇠와 진흙으로 되어 있든 그, 그 사람이 쌓아놓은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이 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 뜨인 돌이 결국은 큰 산이 되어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손대지 않은 그 돌이 큰 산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몇 가지의 교훈이 있는데, 바벨론 제국, 강대국 앗수르를 무찌르고 세상에 무서울 곳이 없고 대적할 나라가 없는 그 바벨론 제국조차도 결국은 무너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그 바벨론 제국의 영광도 끝나고 그 외에 다른 나라들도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영원 무궁한 하나님의 나라만이 세워진다는 것을 결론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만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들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만이 영광받고 찬양받으실 합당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나누고 싶은데, 하나는 결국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 느부갓네살 왕에게 미래를 계시해 주시는 거잖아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꿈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자녀들의, 우리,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우리 가정의 미래를, 또 이 나라 이 민족의 미래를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미래를 아시고 미래를 다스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다니엘과 세 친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 놀랍게 응답해 주시잖아요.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이고 다스리는 분이고 우리 미래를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알면 다 잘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우리의 연약함이 많이 있죠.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근데 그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미래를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소망을 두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셉도 다니엘도 그 하나님을 높였죠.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속일 수 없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우리의 미래에 영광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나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그 누구도 오직 하나님만이 말씀하실 수 있는 그 어려운 꿈, 그것을 다니엘, 그 다니엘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그리고 다니엘을 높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운 상황들, 난관들, 고난들, 하나님 위기 앞에서 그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요셉과 다니엘처럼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결코 속일 수 없는 하나님, 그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미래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라져버릴 이 세상에 아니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를 주관하시고 창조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툼과 분열을 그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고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을 행하는 그 모든 부분들, 우상숭배와 음란함의 제약과 하나님 포괄적 차별금지법, 나폐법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싫어하시는 일들을 자행하는 이 나라 이 민족을, 부끄러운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들이 빛과 소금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로 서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 상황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져 하나님 저희들이 이 위기로부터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많은 성도님들 계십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위로와 치료를 베풀어 주시고 또 환우들의 가족들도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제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오늘 하루의 삶, 특별히 주님 앞에 부르짖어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마다 응답하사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과 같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속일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위로와 평안 가운데 주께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높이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긍휼히 여겨 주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경제적인 위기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창고를 열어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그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선교지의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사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나눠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다시 일어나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머리 숙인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선교사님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얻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